안녕하세요, 김거룩입니다. 오늘은 난이도 쉬움에서 보통까지 진행하며 필수이면서 있으면 참 좋겠다 싶은 그런 영웅들을 엑셀로 정리해서 소통해 볼까 합니다. 컨트롤하는 장면이 없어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영웅 편성표부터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메인 퀘스트 추천 영웅입니다. 우리가 세븐나이츠 투를 진행하면서 꼭 필요로 했던 영웅들인데요. 어, 그 영웅들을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필요한 길라한, 이 장에서 필요한 아델, 삼 장에서 필요한 제압을 해줄 렌과 그리고 저항을 갖고 있는 길라한, 사 장에서는 독저항이 필요하죠. 이안, 육 장에서는 마비 저항과 그리고 제압을 해줄 루디, 칠 장에서는 버프를 지워줄 클레어, 팔 장에서는 출혈 데미지를 막아줄 스콧, 구 장에서는 다시 독저항을 막아줄 이안을 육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구 장에선 제압을 해줄 레이첼도 꼭 육성해 주셔야 합니다. 총 이렇게 여덟 명의 어, 영웅들을 나열을 해봤는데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꼭 필요한 영웅이니 반드시 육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한 칸을 비워놨는데요. 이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공격력 감소를 갖고 있는 힐러 세레나와 생존 능력이 뛰어난 앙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기 시정쿨을 빨리 돌면서 최대한 딜 로스가 없게 만드는 샤이까지. 자, 서폿으로 세 명의 힐러를 추천을 해보는데요. 자, 이 힐러들은 여러분들이 어떤 영웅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막 바뀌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웅들을 구성해서 서포터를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 인 레이드 필수 영웅입니다. 사 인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메인 퀘스트 추천 영웅에서 반드시 키워야 했던 영웅들을 키우시면 어, 따로 다른 영웅을 키우지 않더라도 그 영웅들이 필수 조건이 되는데요. 어떤 영웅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인 레이드에서 첫 번째죠. 기간테우스에서 필요했던 영웅, 바로 길라한과 렌 되겠습니다. 자, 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흰색 렌도 있고요, 희귀 렌도 있는데요. 뭐 이 경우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영웅을 선택을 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죠? 네, 굉장히 까다로운 파비온입니다. 파비온 같은 경우에는 마비를 갖고 있는데요. 그 마비 저항을 막기 위해서 필요했던 영웅이 바로 앙리입니다. 앙리와 또 한 명이 필요하죠. 제압이 필요했던 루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명을 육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사 인 레이드 세 번째, 세 번째는 바로 독저항을 갖고 있는 리자드리아인데요. 이안을 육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죠. 네 번째 보스 같은 경우에는 냉기 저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델을 이렇게 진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 인 레이드 필수 영웅도 마찬가지로 메인 퀘스트 추천 영웅의 여덟 명의 영웅 중에 총 일곱 명의 영웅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뭐 렌은 한 명만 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여섯 명의 영웅들을 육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자꾸 깜빡하게 됐는데요. 사 인 레이드 추천 영웅에는 반드시 레이첼도 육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꾸 잊어서 어, 제가 편집하다 보니까 영상을 따로 녹화해서 진행하게 됐는데요. 레이첼도 꼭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결국엔 메인 퀘스트 추천 영웅과 사 인 레이드 필수 영웅은 중복이 되므로 이 영웅들은 필수로 육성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솔로 팔 인 레이드 추천 영웅입니다. 어, 팔 인 레이드는 말 그대로 여덟 명의 영웅을 갖고, 어, 레이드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어, 다른 영웅을 키울 것 없이 메인 퀘스트에서 육성했던 영웅들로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흰색 등급의 렌입니다. 렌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 스킬, 맹세의 창이라는 스킬을 갖고 있는데요. 파티원에게 공격력 구 점 오 퍼센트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로는 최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클레어가 있고요. 클레어는 파티원에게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켜주는데요. 마찬가지로, 어, 파티원에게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켜줌으로써 딜 로스를 좀 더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요새 즐겨 쓰고 있는 영웅인데요. 바로 루키입니다. 루키의 경우에는 단점은 필요 궁극기 게이지가 굉장히 높다는 점인데요. 장점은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를 같이 올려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재사용 시간을 초기화함으로써 자신의 공격 스킬 또한 한 번 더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팔 인 레이드에서는 범위 공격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 점을 잘 생각해보면, 어, 이동속도가 빠르면 회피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유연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새 루키를 갖고 팔 인 레이드를 진행 중인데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여러분들 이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전설 등급의 바로 카린입니다. 카린 같은 경우에는 고유 스킬을 갖고 있죠. 바로 엘레나의 가호, 모든 아군을 부활시키는 스킬을 갖고 있는데요. 어떠한 영웅도 부활 스킬이 없는 관계로 굉장히 독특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유라는 명칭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 엘레나의 가호는 팔 인 레이드에서 딜 로스를 좀 더 줄여주는 역할로 단단히 아군을 지원하는 필수 조건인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군이 죽더라도 바로 부활시켜서 계속해서 그 레이드를 진행하다 보면 딜 로스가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회피를 잘하거나 컨트롤이 좋은 분들은 영웅을 한 명도 죽이지 않음으로써 부활 스킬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어, 카린 같은 경우에는 회복도 시키면서 쉴드도 주기 때문에 앙리와 비슷한 효과를 지님으로써, 어, 굉장히 회복에도 능통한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카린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번째, 어떤 탱커가 좋을까? 입니다. 어, 어떤 탱커가 정말 좋은 탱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게임에선 탱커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어떤 탱커로 육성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소통을 해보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오타를 육성하고 있는데요. 꼭 이오타밖에 없어서 이오타를 육성한 것은 아니고요. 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감소라는 액티브 스킬을 갖고 있고요. 자가 회복 능력도 갖고 있는데 보스에게 공격력 감소를 시키면서 회복을 하다 보니까 생존 능력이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막기 확률이 패시브로 들어가 있어서 데미지 감소 효과도 보다 보니 힐러에게 큰 부담을 주지 않고 이오타 혼자 스스로, 어, 보스에게서 좀 더 강한 면모를 보여줌으로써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탱커는 이오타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케이드인데요. 케이드도 마찬가지로 적에게 주는 피해 감소라는 액티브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오타와 마찬가지로, 어, 보스에게 주는 피해 감소 효과를 줌으로써 자신에게, 자신이 받는 데미지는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데미지 감소 효과와 또 자신에게 초당 회복할 수 있는 자가치유 능력을 갖고 있어서, 어, 이 두 가지의 캐릭터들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다섯 번째, 앞으로 나올 보스는? 입니다. 어, 앞으로 나올 보스는 어떤 속성 공격력을 갖고 있을까요? 제가 조금은 예상을 해보는데 아마도 희귀 앙리가 갖고 있는 감전 속성의 공격을 지닌 보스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므로 희귀 앙리가 있으신 분들은 꼭 감전 속성을, 어, 저항력을 높이셔서 앞으로 나올 보스에 대비해 보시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반대로 감전 공격력을 지닌 희귀 렌과 전설 아일린이 있는 경우에는, 어, 더더욱이 이 감전 효과를 높여서 피브이피에서도 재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를 즐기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영웅과 개인적인 생각들로 소통을 해봤는데요. 어, 필수 영웅들은 방치로 키우지 않아도 메인 캐리를 진행하다 보면 보상으로 주는 경험치 물약으로 충분히 육성이 가능하니까 너무 복잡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경험치 물약을 메인 캐릭터에게, 어, 투자하지만 않는다면 골고루 보통 난이도를 클리어할 정도의 경험치량은 충분히 분배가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세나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